주의 거룩한 이름을 기억하며 감사하는 삶. 시편 97편 1절에서 12절. 세상은 늘 요동치고 권력은 쉴 새 없이 바뀝니다. 누가 이 역사의 진정한 주인인지 혼란스러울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오늘 시편 97편은 거대한 함성과 같이 선포합니다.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땅은 즐거워하며 허다한 섬은 기뻐할지어다. 하나님의 통치는 단순한 힘의 행사가 아닙니다. 구름과 흑암이 그를 둘러싸고 있어 그 위엄을 다 측량할 수 없으나 분명한 사실은 공의와 정의가 그 보좌의 기초라는 점입니다. 세상의 나라는 권모술수와 강한 힘 위에 세워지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흔들리지 않는 공의 위에 서 있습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실 때 그 권능은 가히 압도적입니다. 불이 그의 앞에서 나와 사방의 대적들을 불사르며 그의 번개가 세계를 비추니 땅이 보고 떨었습니다. 산들이 여호와 앞, 곧 온 땅의 주 앞에서 밀랍같이 녹았습니다. 우리가 인생에서 마주하는 태산 같은 문제들, 도저히 무너지지 않을 것 같은 절벽 같은 장벽들도 만군의 여호와 앞에서는 뜨거운 불 앞에 놓인 밀랍처럼 녹아내릴 뿐입니다. 과거 애굽의 바로가 자랑하던 강력한 병거와 군사력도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는 무력했던 것과 같습니다. 하늘이 그의 의를 선포하고 모든 백성이 그의 영광을 봅니다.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세상의 헛된 우상들과는 비교할 수 없는 분입니다. 조각한 신상을 섬기며 허무한 것으로 자랑하는 자들은 다 수치를 당할 것입니다. 시온이 주의 심판을 듣고 기뻐하며 유다의 딸들이 즐거워하는 이유는 여호와께서 온 땅 위에 지존하시고 모든 신들보다 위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나의 왕으로 모신다는 것은 세상의 그 어떤 두려움보다 큰 평안을 소유한다는 뜻입니다. 한 숲속의 작은 마을에 오랫동안 비가 오지 않아 극심한 가뭄이 찾아왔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저마다 기우제를 지내고 다른 방법을 찾아 헤맸지만 소용없었습니다. 그때 한 어린아이가 매일 아침 밭에 나가서 마른 흙 위에 무언가를 정성껏 뿌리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사람들이 물었습니다. 얘야, 이 가뭄에 무엇을 심고 있니? 아이는 해맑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할아버지가 그러셨어요. 하나님은 의로운 사람들을 위해 미리 빛의 씨앗을 뿌려두신다고요. 저는 지금 그 빛이 싹트기를 기다리며 감사의 기도를 심고 있어요. 얼마 지나지 않아 정말로 비가 내렸고 그 아이의 밭은 마을에서 가장 먼저 초록빛으로 물들었습니다. 보이지 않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약속을 심는 자만이 누리는 열매가 있습니다. 성경은 오늘 우리에게 중요한 삶의 태도를 가르칩니다. 여호와를 사랑하는 너희여 악을 미워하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은 반드시 악을 멀리하는 실천으로 나타나야 합니다. 주님은 그의 성도의 영혼을 보존하사 악인의 손에서 건져내십니다. 의인을 위하여 빛을 뿌리고 마음이 정직한 자를 위하여 기쁨을 뿌리시는도다. 지금 당장 내 삶이 어둡고 캄캄해 보일지라도 하나님은 이미 우리를 위해 빛의 씨앗을 뿌려두셨습니다.
그 빛은 정직한 자의 살 속에서 반드시 기쁨의 열매로 맺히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결단해야 합니다. 세상의 요동함에 흔들리지 말고 만왕의 왕이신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해야 합니다. 의인이여, 너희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그의 거룩한 이름에 감사할지어다. 우리의 감사는 형편이 좋을 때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과 그분의 통치를 신뢰함으로 드리는 것입니다. 영원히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여러분의 인생의 보좌에 모시고 주님이 뿌려두신 빛과 기쁨을 거두며 살아가는 복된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통치자 되시는 하나님, 불의한 세상 속에서도 주님의 공의와 정의가 흔들리지 않는 보좌의 기초임을 믿고 찬양합니다. 악을 미워하며 주님을 사랑하는 정결한 마음을 주시고 의인을 위해 예비하신 빛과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산들이 밀랍같이 녹는 주의 권능으로 우리 앞에 장애물을 제거하여 주시며 날마다 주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